국민의힘이 강남갑과 강남을 총선 후보 선정을 마무리했습니다. 강남갑에는 강남보건소장 출신 서명옥 후보가, 강남을에는 박수민 전 유럽개발은행 이사가 후보로 나섭니다. 엄종규 기자입니다.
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국민추천제로 진행된 강남구 갑을 선거구에 대한 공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그 주인공은 서명옥 후보와 박수민 후보. 먼저 강남갑의 서명옥 후보는 강남보건소장 출신으로 지난 지방선거에서 강남구청장에 도전했으나 고배를 마셨습니다. 하지만 이번 공천으로 재기에 성공한 서 후보. 국민의힘은 고령화 시대 선진적 제도를 설계하고 구현할 수 있는 실력 있는 보건의료 전문가로 판단했다며 공천 이유를 밝혔습니다. 강남을 후보로 선정된 박수민 후보는 당이 영입한 국민인재입니다. 기획예산처 출신으로 유럽개발은행 이사를 역임한 박 후보에 대해 국민의힘은 지역경제와 국가성장 동력 확보에 기여할 수 있는 후보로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. 국민의힘이 갑을 선거구 공천을 마무리하면서 양당의 강남구 세 개 지역구 후보 공천 작업은 마무리됐습니다. 강남갑은 더불어민주당 김태용 후보와 국민의힘 서명옥 후보, 강남을은 강청희 대 박수민, 강남병은 박경미 후보와 고동진 후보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.